시바이누를 사랑하는 홀더분들 안녕하세요. 이태준 트레이더입니다. 2025년 시바이누가 역대 최고가를 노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과 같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동반 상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들 중 트럼프 관련 코인과 트럼프의 최측근인 일론 머스크 관련 코인들이 특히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2025년은 24년에 이어서 밈코인 섹터가 가장 큰 상승세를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럼 밈코인의 대표주자인 우리들의 시바이누가 얼마만큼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지 오늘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곧 다가올 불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까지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적중률 95% 이상을 자랑하는 매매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2월부터는 공식 판매를 앞두고 있어서 그 전에 마지막 한 달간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정식 판매 전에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이 검색기가 고래의 매집, 매도 신호를 알아서 포착해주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려주니까 이보다 더 편할 수가 없는 거죠. 알트코인 같은 경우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이 검색기의 신호로 뜬다면 폭동이 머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요. 이래 치여 바쁘더라도 종목에 시간 들어가면서 알아볼 필요 없이 편하게 수익 낼 수 있다는 거죠. 코인 시장 전체가 기대하고 있고 지금 가장 큰 불장이 되어줄 2025년 여러분의 삶의 질을 바꿔주게 될 겁니다. 특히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이번 업데이트로 업비트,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만한 결과가 따라오게 될 거예요. 검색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627-3205, 010-9627-3205 번호로 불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받으시고 새해에는 기분 좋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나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지표 같은 거 필요 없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니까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우리들의 시바이누가 2025년 역대 최고가를 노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이 단기 저점을 형성한 상태이다 보니까 몇 주 내로 강력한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1월 13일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코인장 전체가 흔들릴 때도 시바이누는 기존 저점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더 높은 저점을 유지하면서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남아있다는 신호를 보여줬기 때문이죠. 특히 시바이누의 단기 저항선인 0.4원만 돌파를 해준다면 역대 최고점을 찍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가능성이 나오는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이 끝났기 때문인데요. 미국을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겠다고 말한 트럼프였기 때문에 당장 취임식 연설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트럼프 정부의 암호화폐 규제 완화 정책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트럼프의 최측근인 일론 머스크 또한 그 영향력이 상승을 하는데요. 차기 행정부에서 신설될 정부효율성부의 수장으로 임명이 되었기 때문에 그의 자산 가치는 더욱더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이미 2024년 11월 억만장자 지수에서 전 세계 부자 1위로 올라선 머스크인데요. 약 3,478억 달러, 한화로 500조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대선 이후 머스크의 자산이 116조 원 상승한 거 봤을 때 트럼프의 대통령 재선 성공과 밀접하다는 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알 수밖에 없는 사실이죠. 대선 기간 동안 1억 3천만 달러, 한화로 1,900억 원을 기부하면서 전폭적인 지지를 보였던 만큼 그 보상을 받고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 바이든 행정부에서의 규제 압박을 피하고 트럼프의 규제 완화 정책을 통해 자신의 사업 확장을 꾀하려는 전략적인 선택인 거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영국 정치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머스크가 영국의 개혁당 대표인 나이절 패라지에게 1억 달러를 지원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정치적 영향력을 높이려는 움직임인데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이 커질수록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코인, 이 밈코인의 관심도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밈코인의 시초를 만든 도지와 시바이누 모두 일론 머스크의 언급으로 미친 듯한 폭등을 만들어냈던 종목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시바이누를 포함한 밈코인 시장이 적은 돈으로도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단 한 번의 찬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장엔 100만원 이상 투자할 필요도 없고요. 10만원 이상 넣을 필요도 없어요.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 매주 사고 있는 로또 한 장 살 돈, 단돈 5천원이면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이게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2024년 하반기부터 2025년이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정확하게는 아주 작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딱 한 번의 타이밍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지금부터 정확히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단돈 5,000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 매주 사고 있는 로또 한 장의 가격입니다. 그런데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14만 5060분의 1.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에 매주 투자하는 귀한 5,000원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천, 수만 배 이상을 가져다주는 투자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방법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실제로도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적인 신흥 부자를 만들어준 투자 방법을 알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로또가 아닌 이 코인의 5,000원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영상은 어떠한 허황된 사실도 없으며 오직 진실, 팩트로 확인된 근거 자료들과 분석으로 정확한 내용 전달의 목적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단돈 5,000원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적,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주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나 각종 언론 뉴스를 보다 보면 전 세계적으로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차라리 부자가 투자해서 더 큰 돈을 벌었다는 얘기라면 애초에 관심도 없었을 텐데 우리와 다를 게 없던 서민이 코인으로 하루아침에 수백억, 수천억의 부자가 되었다는 내용들 조금만 찾아봐도 요즘 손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코인으로 큰 부를 이룬 신흥 부자들이 많이 생겨났다는 실제 데이터로도 밝혀졌죠. 수중에 단돈 100만 원도 없던 사람이 한 달 만에 100억을 벌었던 실제 사례들. 갑작스레 너무나 큰 돈을 벌다 보니 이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 주체할 수 없게 되어 강남의 유명 클럽에서 하루에 1억을 술값으로 소비했다는 뉴스들이 실제로 공개가 되었죠. 또한 돈이 너무 많다 보니 호화스러운 고급 빌라에 슈퍼카만 5대를 보유하고 있다는 등 정말 듣다 보면 말 같지도 않고 꿈 같은 얘기들만 흘러나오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어처구니도 없고 사기꾼들이 떠드는 헛소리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의문이 하나 생길 텐데요. 주변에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다길래 나도 투자를 해봤는데 수십, 수백억을 벌었다는 사람들은 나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건가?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에 있는 코인들에 투자를 하는데 왜 나는 그닥 번 돈도 별로 없고 물리기만 반복되는 상황, 대체 그들은 수십억, 수백억을 어디서 벌었다는 것일까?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이야기, 지금으로부터 약 8년 전 초창기에 매수했던 사람들 말고는 현재도 수십, 수천 배를 벌고 있다는 거 거짓말 아닌가요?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 맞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어떤 확률, 그 어떤 투자 방법보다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이 부자에 근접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투자 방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누구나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방법, 그리고 그 선택지가 될 코인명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얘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좋아요, 저는 이거 하나 보고 열심히 영상 만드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투자를 하기 전에 먼저 밈코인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일론 머스크의 장난이었던 도지로 시작해 시바이누로 레전드가 되었으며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새로운 투자 시장을 열어버린 수십만 배의 폭등 시장, 봉크코인부터 최근 트럼프의 마가코인의 50만 퍼센트 폭등까지 단돈 5천원 만원에 불과한 돈을 재미삼아 투자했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오는 기적 같은 시장, 바로 밈코인 투자 시장이 되겠습니다. 먼저 현재 방송을 하고 있는 저는 차트를 분석하며 냉정하게 시장을 판단하고 투자에 진입하는 일명 트레이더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주식부터 암호화폐에 이르기까지 저는 약 13년의 시간 동안 차트를 분석하고 시장 흐름을 읽어가면서 오랜 시간 트레이딩으로 자산을 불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밈코인이라는 존재 자체를 부정해왔고 도지코인, 시바이누 투자자를 비웃었던 사람이 제 자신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무슨 생각이었는지 우연히 사놓았던 밈코인 하나, 이게 그동안 쌓아왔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왜냐? 그토록 오랜 시간 차트와 쌓아가며 벌어들인 돈보다 우연히 소액으로 담아놨던 밈코인으로 단 몇 개월 만에 번 돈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이죠. 게다가 이 밈코인 시장이 참 어이가 없으면서도 신기하고 흥미로웠던 이유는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장세나 세계 경제 흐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독보적인 시장 속에서 움직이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당장 작년인 2023년만 보셔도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모든 코인들이 폭락을 면치 못하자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투자금을 다 빼서 현금을 보유하던 시절, 수천 배를 폭등한 페페코인이 그중 하나가 되겠고, 올해 역시 부진하던 알트코인들과는 다르게 50만 퍼센트를 올린 트럼프의 마가코인, 최근 7500% 이상을 상승한 파켓코인이 바로 밈코인 시장에서 일어난 일들이라는 겁니다. 따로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어가고 있는 밈코인 시장, 우리는 지금이라도 빨리 주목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큰 돈을 벌려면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가? 이것부터 이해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밈코인이라는 건 인터넷과 SNS 등에서 떠도는 유행, 즉 밈 자체의 영감을 얻어 구축된 암호화폐입니다. 당장 유튜브 쇼츠만 보시더라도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챌린지가 그 일면을 장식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유행 자체를 밈이라고 합니다. 이 밈코인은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처럼 귀여운 동물 테마뿐만 아니라 특정 유명 정치인부터 음식이나 인기 영화까지 이 이름을 따서 제작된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분명 보수적이고 완강한 투자 성격을 지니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뚜렷한 기술력도 없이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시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암호화폐엔 투자 가치가 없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5,000원도 아깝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많다는 점. 이게 바로 우리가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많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젊은 투자층들은 열광하는 데에 비해 투자 경력이 길고 투자처를 공부해 조심스럽게 진입하는 이 중견 투자자들에게는 생소하기도 하고 너무나 어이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밈코인의 시초라고 불리는 도지코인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현재도 20조를 훌쩍 넘기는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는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세계 발행된 모든 코인을 통틀어 순위권에 위치를 하고 있죠.
도지코인이 얼마에 발행되었을까요? 우리 돈으로 0.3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개당 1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당장 2021년 1월까지 12원에 불과했던 코인이 880원까지 올라갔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지는 일론 머스크 때문에 오른 게 아니냐, 테슬라 결제 등으로 미끼를 던져 끌어모은 것이다, 이렇게 단순한 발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아주 중대한 메시지를 우리한테 남긴 겁니다. 나만 따라하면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야. 이렇게 말이죠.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이 흐름에 발맞추지 못한다면 수년 뒤에 그때 10,000원이라도 사볼 거라는 후회가 몰려드는 그 순간을 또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보는 안목만 있다면 단돈 10,000원으로도 10억을 벌 수 있는 투자시장. 젊은 층이 만들어낸 유행에 휩쓸려 폭등하는 투자 형태를 안 좋게 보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 함께 발만 맞출 수만 있어도 통장 잔고가 몇 배로 늘어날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이 투자 방법과 해당 종목을 공개할 수 있는 이유는 밈코인 시장 자체가 아직도 블루오션, 즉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시장도 영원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우리는 남들보다 한 걸음 더 빠르게 로또에 버릴 돈 5,000원이라도 담아놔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뭘 알아야 사지. 수백, 수천 가지의 밈코인 중에 어떤 종목에 주목을 하면 큰 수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수십 배를 끌어올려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든지 수백 배 이상을 올려버린 페페코인, 봉크코인, 마가코인 등 기존의 폭등을 한번 거친 종목들은 시세가 분출된 것으로 판단돼서 제외를 하고요. 개인적으로 괜찮게 보고 있고 큰 폭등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 판단되는 종목들 지금부터 딱 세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WSM, 월스트리트 밈즈코인이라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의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종목은 30단계에 걸친 초기 판매 구조를 거친 것도 인상적이고 이미 NFT minting까지 끝난 상태로 전 세계적인 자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2025년도에 큰 인상을 심어줄 것으로 저도 예측을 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주목을 하면 좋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죠. 밈코인은 일종의 NFT의 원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만큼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서 고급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암호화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점은 빠른 시간 내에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는 투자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월스트리트 밈즈 역시 무한한 가능성과 탄탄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던 터라 충분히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올라오고 있는 만큼 한 번쯤 검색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게이트.io나 OKX 등 굵직굵직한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AI 도지코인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과 밈코인이라는 현재 가장 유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무한한 발전이 거론되는 두 테마를 모두 결합한 종목인데다가 기존 도지코인 홀더들 대다수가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AI 도지는 밈 생성 도구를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를 구축해 최고의 밈코인을 제작하고 투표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요. 플랫폼은 이에 맞춰서 이를 구현하기 위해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실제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전 판매에서 대성공을 거뒀던 실적이 있고 수많은 투자자가 몰리면서 모금액 753만 달러, 우리 돈 100억 원에 가까운 금액을 넘긴 기록도 있습니다. 비트마트부터 OKX, 게이트.io까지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데다가 신뢰도 역시 매우 높은 편으로 큰 성장력을 기대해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성장력을 높게 평가하는 종목들 중에서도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 500배 성장도 가능하겠다고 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오르내리는 코인이 한 가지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도 이 전문 트레이더 사이에서 조용히 자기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었는데 이 종목 바로 오늘 메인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밈코인의 시초를 만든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고 심지어 AI까지도 최소 10,000%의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고 하죠. 최근 캐시우드와 블랙록 등 글로벌 대기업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 최근 흐름으로 볼 때 무조건 터집니다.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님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기원을 담아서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선 공유할 수가 없어요. 왜냐? 제 종목을 가지고 유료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금전 요구를 한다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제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제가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는 않고요. 희망하시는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도지와 시바이누, 페페코인, 심슨코인을 넘어서 일론 머스크가 그 이상 간다고 말한 무려 500배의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이 무엇인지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627-3205, 010-9627-3205 번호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밈이라고 한 글자 보내놓으시고요. 댓글에 문자완료와 핸드폰 번호 뒷 4자리 남겨주시면 500배 상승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간혹 유튜버한테 핸드폰 번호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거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한 번도 종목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 하나 안다고 제가 무슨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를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요. 저는 지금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 금전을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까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이곳에 존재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앞으로 큰 수익으로 따뜻한 잔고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저는 코인 전문가 이태준 트레이더였습니다.